こんばんは。今何時かというと、ここはじゅうにじでございます。 지금 한 시쯤인가? 늦은 시간에 미안. 좀 보고 싶어서 왔지. 美味しいものいっぱい食べた。美味しいもの食べました。今日はメンバーとみんなで食べましたね。タピオカも美味しかったです。まだ寝ないの。うん、まだかな。まあでも多分これ終わったら多分すぐ寝るけど。 맞아. 오늘 나갔을 때 좀 비가 왔었는데 중간에 멈췄네요. 大丈夫？風邪？鼻水出てるやんって。鼻水は出てないけど。 감기 안 돼. 감기, 감기가 아닌데, 약간 호텔에서 살면은 몸, 그 뭐지, 몸 관리가 좀 힘들어요. 약간 온도 조절도 약간, 약간 어렵고 좀 건조하고 그래서 잘 해야 됩니다. 근데 あんまり暑くないっすね。台北もあんまり暑くない。 어제가 더 더웠어요. 근데 오늘 진짜 많이 먹어버렸다. 더 먹어, 더 먹어. 안 돼. 진짜 옛날에 우론, 우론, 우론 밀크티인가? 그거 진짜 엄청 좋아했었는데. 내일 있으면 먹어야겠다. <laughs> 유마님, 룸메 누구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저니까. <laughs> 맞아요.
물어보지 마세요. 근데 그냥 편의점에서 파는 밀크티도 진짜 맛있었는데 어제 진짜 자기 전에 먹었는데 그거 먹고 푹 잤어요. 또 오늘 진짜 제일 맛있었던 게 망고. <laughs> 망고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아 진짜 내일, 내일도 망고 먹고 싶다. 今日一つ学んだのが 음료가 하흘で食べ物 음식 음식이 好吃おいしいおいしい. 음 맛있어 맛있어. 그 아이돌 그 아이돌이네. 근데 그 아이. 와 배불러 뭐였지? 아 진짜 <laughs> なんだっけ. 아 배웠는데. 치 치파오 치파올리? 아닌데? 어치
오치파울로 오치파로 파오베이.
어 진짜 뭐였지? なんだっけ? 어マジで思い、思い出せない。パオベイジャパベジャパベだ。思い出した。ジャパベだ。あー、すっきりした。ジャパベ。ね、ジャパベ。挨拶でも使うらしいっすよ。ジャパベって。うーん。パオベイっても言うんだ。ウインクください。 <clears throat> 今日は運動しましたか？もちろん。フマ형이랑 같이 했어요. 아침에 운동하러 갔는데 너보다 먼저 후마 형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진짜 올린 후마 형 사진 진짜 너무 멋있는데? 멋있었는데요? 가슴 진짜 리스펙! 아이스 먹었냐고요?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여기 편의점 너무 멀어서 좀 힘들어요. 그리고 지금 자파베니까 그 오늘 간 곳에 우연히 시나몬 시나몬 롤 같은 것도 있는 거예요. 그것도 먹었습니다. 이제 한 시, 한 시, 한 시 사십사 분인가? 내일은 몇 시에 일어나야 돼? 일곱 시, 여섯 시, 아홉 시, 여덟 시, 열 시. 열 시면 <clears throat> 이제 슬슬 일어나야 되네. 택시. <laughs> 일찍 일어나, 일어나야 되네. 얼른 자야겠네. 안 졸림. 아니야. 早く寝なさい. 아, 나 때문에 못 자는 거냐. 아, 시, 시, 크기가. 왜? <coughs> 이번에 취했어? 아니야. 오늘은 안 먹었어. 어, 옛날에 니콜라스 형이랑 위즈 형이랑 먹었을 때 그 약간 단 거 먹었는데 그때 그거 진짜 맛있어서 이번에도 편의점에 파는 건가 해서 보러 갔는데 없었네요. コーラ、コーラもちろんめっちゃ飲んでますよ。どの国行っても絶対コーラ飲む。 근데 아까 목욕했거든요? 한 시간 정도 했는데 진짜 너무 못 말라서 진짜 너무 콜라가 진짜 마시고 싶은 거야. 그래서 탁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젤로 콜라. ハートしてほしいな。
왕안 왕안 one, two, three. <laughs> 재밌네. 아, 조가 그랬어요? 조 J O J O는 지금 뭐 하고 있을까? 조야 뭐해? 르네 한 시야. 이제 한 시야. 거긴 뜻이지. 잘까? 見間違いじゃない。いや、もうこれはいちじだね。いっぷんになっちゃったよ。이제 잘까요? <clears throat> 르네도 물 많이 먹고 밥도 많이 먹고 감기 조심하고. 最近梅雨っぽいからちょっと憂鬱かもしんないけど頑張ってみんな明日がいい一日になりますように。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왕안 바이바이. 쭈쭈해줘.